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7페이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저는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가지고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그 사람은 어떠한 경우 가운데 처해도 배움의 자세를 잃지 않는 사람이다. 또 어떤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인가? 바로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거기에는 가장 감사를 많이 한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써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놀란 생활의 윤활유고 또 생활의 가장 행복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 감사가 넘치면 넘칠수록 좋은 일이 넘쳐남을 믿습니다. 성경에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쭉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 짧은 구절일지라도 이 감사란 말이 매 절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감사의 구절만 뽑아봤습니다. 15절에 보니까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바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감사하고 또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라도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많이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구나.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이 행복한 사람인가를 한번 진단을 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반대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늘 원망과 불평을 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를 이해하기 전에 먼저 우리 가운데 원망과 불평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원망과 불평은 마귀가 우리를 점령하는 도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놀라운 존재로 창조하셨죠. 그런데 뱀이 그 에덴 동산에 들어와서 하와를 미혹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동산에 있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말씀하실 때 모든 것을 다 먹으라는 말씀을 먼저 하셨습니다. 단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은 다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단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는 먹지 말라고 하시냐, 항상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를 심어줍니다. 항상 이렇게 가혹하게 인색하게 느껴지게 말 꼭 우리에게 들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하와가 반응을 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먹을 수 있지만 선악과를 알게 한 나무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셨다. 이렇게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이 만지지 말라 이렇게 말은 안 하셨어요. 그냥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하와는 자기의 생각을 붙였습니다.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인색하게, 아쉽게, 섭섭하게 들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뱀이 그 말씀을 붙잡고 강하게 말하죠. 그 말씀이 3장 창세기 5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 뜻은 다른 뜻이 아니죠. 하나님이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뜻은 다른 뜻이 아니다. 만약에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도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래서 그것을 먹지 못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섭섭한 마음을 심어주니까 아마 하와 마음에 원망과 불평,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결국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그것을 먹고 결국 타락하고 우리 인류가 이렇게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귀가 첫 번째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항상 원망과 불평을 자연스럽게 심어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를 지날 때 원래 광야에는 이 불뱀이 많습니다. 그런데 불뱀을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셨는데 그들이 원망과 불평을 하니까 불뱀이 나와서 그들을 물었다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 5절과 6절에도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이렇게 써 있어요.
그동안 하나님께서 불뱀이 광야에 많지만 불뱀의 물림에서 지켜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을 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면서 성경에 뒤에 보니까 6절에 야훼께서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이 원망과 불평이 우리에게 영적인 죽음을 가져온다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주된 이유도 바로 하나님이 축복의 땅을 주셨는데 외적인 환경만 바라보고 그 적군만 바라보고 마음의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원망함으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경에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27절에도 한번 읽어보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말을 들었다, 그렇게 표현하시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항상 마귀는 우리에게 원망과 불평을 주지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찌하든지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적어도 7가지 축제, 명절을 꼭 지키라. 이 명절은 우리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기뻐하고 즐기는 시간입니다. 그러다 보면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가 생기는 풍성한 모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어도 너희가 3가지 명절은 지켜야 된다. 1년에 모든 백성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나를 기쁘게 하라. 그러면서 3가지 명절 중에 그 내용이 첫 번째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었어요. 그들이 1년에 3번은 한자리에 모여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굽의 종살이 할 때 어린 양의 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 얼마나 우리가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받는데 감사하냐. 애굽에서 구원받았는데 얼마나 감사하냐. 그래서 항상 이 명절을 모일 때마다 구원받음을 늘 기억하면서 감사를 잊지 말라고 절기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마 우리 교회도 또 우리나라 이 모든 교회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데 이것도 성도들이 쉽게 감사를 잃어버리니까 꼭 기억하라, 기억하라. 내가 너희를 구원한 것을 기억하고 은혜를 준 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서로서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오순절을 기념하고 모였습니다. 오순절은 바로 다른 의미가 아니라 이 시대에 말하면 바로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아도 이 거친 세상을 이기려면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부어주심입니다. 우리는 늘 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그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세 번째 초막절을 절기를 지켰습니다. 초막절은 이제 모든 추수를 다 한 다음에 그 잔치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신약시대에선 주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모든 풍성을 마음껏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서로서로 위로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생활이 되어야 될 것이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를 잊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시고 그 절기 때 감사를 회복하라고 주님이 주신 것처럼 우리는 교회에서 늘 감사를 회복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적극적으로 감사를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원망과 불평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세를 갖지 않으면, 마음을 갖지 않으면 감사를 쉽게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를 갖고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감사의 종류가 있답니다. 첫 번째는 이게 if라 그래요. 만약에 하나님 만약에 이거 해주시면요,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봉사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이것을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많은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란 그런 신앙이 있대. 조건부 신앙. 뭐 보통 성도들이 한 70%가 이런 감사를 가지고 있다. 두 번째는 이제는 이 때문에 신앙입니다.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 자녀가 수능을 잘 보게 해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늘 감사한 그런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 남편이 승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신앙은 보통 성도들에게 감사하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성도들은 보통 한 20% 된다. 그럼 마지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있답니다. 우리 하나님, 이번에 우리 아들이 시험을 조금 못 봤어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합력하여 성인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에 우리 남편이 실직했지만 그래도 내가 감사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 합력하여 성인이 됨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는 감사의 신앙이 한 성도 전체의 한 10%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신앙입니까? 우리 한세 성도의 모든 신앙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다시피 에스더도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는 그런 신앙.
성경에 다니엘도 내가 죽으면 죽겠다, 내가 사자굴에 던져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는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내가 항상 감사를 찾겠다, 감사할 내용을 찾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감사를 찾아본다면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오늘 같은 날도 한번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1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감사할 것이 무엇이가 있는가, 아, 올해는 가장 어려웠던 한 해 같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그럴지라도 다시 한번 자세하게 또 기억을 해보면 감사할 것이 분명히 있어요. 또 예수를 믿고 나서, 또 믿기 전부터 지금까지 또 과거를 기억해보면 감사할 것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가 찾진 않아서 그렇지. 한 번쯤은 여러분들은 올해 아니면 지금까지 하나님 안에서 가장 감사한 게 무엇인가를 한 번씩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의 자녀를 처음에 낳았을 때 참 하나님께 감사를 많이 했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다 커서 아휴, 우리 아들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딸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때만 해도 또 감사가 있었을 겁니다. 구원받기 전에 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질병이 있었지만 구원받게 되면 그런 질병과 고난과 어려움도 어떻게 감사로 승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과거에 있었던 감사를 잠깐만 잃어버리지 말고 감사의 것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망 불평 요소도 많았지만 그런 것은 좀 잃어버리고 적극적인 마음 자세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감사의 것을 찾아보길 바랍니다. 여러분 남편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또 가정의 형제 자매에 대해서 서로 감사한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 또 우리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 아, 나 없어요. 난 정말 힘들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조금 마음을 열고 현재 감사할 것을 찾아보면 생각보다 한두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아마 오늘 3부 예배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은요, 사실 지금도 종종 병원에 제가 심방 가면요, 얼마나 병원에 아픈 사람이 많은지, 종종 병원 심방 갈 때마다 야, 이렇게 걸어서 병원 올 수 있는 게 감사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교회를 오고 싶어도 몸이 연약하고 아파서 못 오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때요? 그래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그 건강 주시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적어도 현재 하나님 그래도 이렇게 건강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의 내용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한 가지, 두 가지, 몇 가지를 찾아보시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왜 감사가 그렇게 중요한가?
이 감사는요, 사실 하나님의 구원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런 것을 늘 꿈꿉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구원은 무엇과 감사했는가? 바로 감사와 관련이 있다고 성경에 말씀합니다. 우리 시편 50편 23절을 읽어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겠다고 말씀하는데 어떤 자에게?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에게. 그러니까 이 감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과 연결된 통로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려면 당연하게 감사의 생활이 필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권세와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놀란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반대로 원망과 불평이 깊어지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도 우리가 체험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것도, 작은 행복부터 감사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면 그 위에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더하여 좋은 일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감사에 대해서 이제 내가 어려울수록 더욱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을 적극적으로 가져야 돼요. 좋을 때는 다 감사합니다. 잘 나갈 때는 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낙담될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감사해야겠다는 마음을 결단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는 어려울수록 더 한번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과 실라 같은 경우에는요, 강력하게 하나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도 많이 나타났죠. 또 그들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살았는데, 그럼 하나님이 그들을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셔야 하는데, 빌립보 지역에서 강력하게 복음을 전개할 때 반대하는 자들에게 붙잡혀서 결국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들이 뭐 나쁜 일을 하고 자기를 위해서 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은 자들이고, 또 복음을 강력하게 증거했는데도 어려움과 핍박을 당하고 결국 아주 깊은 어둠의 감옥에 던져져서 몸도 맞고 온 몸뿐만 아니라 손과 발에도 착고로 채워져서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이제 자정이 지나고 어두워졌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찬양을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용한 감옥에서 감사의 찬양이 쫙 울리니까 모든 죄수들이 그 찬양을 듣게 되겠죠. 그들의 마음에 감동이 있게 됩니다. 그럴 때 그 순간 이 빌립보 감옥이 그 전 지역에 지진이 나면서 옥문이 풀어지고 잠겼던 이 착고도 풀어지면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사도행전 16장에 기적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감사가 바로 그러한 모든 묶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감옥에서도 풀려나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많은 것에 묶여 있습니다. 그 묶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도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께 어떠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더욱 감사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우리한테 주어지면요, 마음이 불안해져, 초조해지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신경질환을 갖게 되고, 병원에 가도 원인이 없습니다. 신경성, 신경성 이런 말이 많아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스트레스에서 와요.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스트레스가 주된 원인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나쁜 기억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우리에게 쓴 기억이 있고 쓴 아픔을 갖고 있을 때 그런 일들을 또 기억할 때 우리 심장은 현재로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종종 우리가 과거에 아주 안 좋은 기억을 할 때 막 지금 심장이 막 뜁니다. 불안해지고 초조해집니다. 왜? 그 사건은 옛날 건데, 근데 이 심장은 현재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쓴 기억이 우리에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알아요. 근데 과거에 그 쓴 기억, 아픈 기억이 어떻게 지워질 수 있냐? 오직 그 자리를 감사로 채울 수 있을 때 그것이 밀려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길은 다른 게 아니라 감사를 많이 하는 겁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감사하겠다. 이제 오늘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야, 우리 부모님께 감사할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십시오. 부모님께 감사할 것을 막상 찾아보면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또 우리 남편에 대해서 한번 감사할 것을 찾아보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 대해서도 감사할 것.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좋은 것은 잃어버리고 안 좋은 것만 기억이 많이 남죠. 또 우리 형제 가족끼리도 서로 감사할 것을 한 번씩 찾아보시고, 우리 나라에 대해서도 그래요. 우리 나라에서도 안 좋은 것도 많죠 지금. 그러나 우리 나라가 그래도 있었기 때문에 나라에 대해서도 감사할 것을 우리가 먼저 찾아야 됩니다. 나라에 대해서도 우리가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는 거, 지켜주는 것도 감사한 거 찾고, 또 이 땅에 교회도 많지 않습니까? 교회에 대해서도 감사한 것도 찾고, 서로 서로에게 감사한 것을 적극적으로 찾는 마음이 사실 우리를 행복하게, 우리를 축복 가운데 살 수 있는 그런 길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겐 불평이 늘 있죠. 불평을 찾으면 그것도 끝이 없지만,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감사를 찾기 시작하면 그것도 끝이 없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렇게 계속 주님께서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많은 자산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믿음이죠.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자산인데, 그만큼 동등한 자산이 무엇이냐? 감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감사를 많이 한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인 큰 자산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바로 믿음이 어떻게 표현되냐? 감사로 표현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믿음 있는 사람이면 모든 환경 가운데 모든 일에 대해서 그래도 끝까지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사를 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영적인 자산을 갖고 있는 것이고, 결국 그 자산은요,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과 은혜를 더할 줄 믿습니다. 시편 50편 14절과 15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참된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해요. 존귀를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냐? 바로 우리의 감사로 표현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 순복음교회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이 근원이 이에서 난다. 내 마음을 지킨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 아주 쉽게 말하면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모든 사람에 대해서 감사, 감사, 감사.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자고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놀라운 능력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또 담임 목사 입장에서 우리 성도들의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는 자녀입니다. 보니까 부모들은요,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기쁨이고 소망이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라도 좋은 교육, 좋은 학교 여러 가지도 많이 가르쳐주고 또 훈련도 시켜줍니다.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좋은 자녀를 만드는 것은 사실 감사를 많이 할 수 있는 자녀를 만드는 게 가장 성공이라고 내가 생각을 합니다. 뭐 옛날에 제 때만 해도요, 학교에서 이렇게 IQ, 지능 지수라 그러죠. 그런 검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때 기억이 납니다. 아래 초등학교 때인데 뭐 4학년쯤 됐을 때인데 이 IQ 검사를 쭉 했는데 어떤 친구는 아주 좀 안 좋은 90대가 나온 친구가 있고요. 저는 한 120쯤 나왔나? 근데 제 친구는요, 149가 나왔어요. 149 나오게 그 당시 막 되게 높은 숫자였어. 그래서 그 친구는 얼마나 <laughs> 기뻐하고 막 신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데, 또 어떤 친구는 뭐 잘못했는데 90이 나와갖고 얼마나 좌절하고, 내가 볼 때 참 똑똑한 애 같은데 점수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때는 막 가치 기준이 IQ 같은 걸 많이 따졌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IQ를 별로 많이 따지지 않습니다.
요즘은 사람들이 어떠한 개발과 재능을 발휘하면 감성 지수가 높아진다. 감성 지수가 많이 있어. 감성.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어떤 큰 공직자가 되려면 이 도덕 지수가 높아야 된다. 요즘에는 도덕 지수 같은 거 많이 보죠. 그러나 결국 그냥 사회생활을 잘하고 직장생활을 잘하려면 또 사랑으로 서로 이렇게 사업장이 혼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직원들이. 그러니까 서로 다른 사람들과 연결돼 갖고 팀워크가 되고 일을 잘하니까 사랑 지수도 좋아야 된다. 이런 말도 많이 해요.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요, 감사 지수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를 만들 때 하나님, 우리 자녀가 다른 것도 뛰어나야겠지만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길 진심으로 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또 자녀들이 그것을 보면서 그것을 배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자석 깊은 곳에 하나님, 우리 자녀들은 적어도 감사를 많이 하는 자녀로 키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자녀에게도 보장이 있고 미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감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이 감사는 마음의 문제죠. 마음의 문제. 그러니까 마음에서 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는 귀한 예물과 함께 드리는 자세가 되게 필요합니다. 우리 종종 가정에서도 뭐 아내 생일이다, 뭐 그런데 남편이 아 생일 축하해 말로만 하면 별로 아내들이 안 좋아요. 작은 선물이라도 뭘 주고 나서 사랑해, 어? 축하해 이래야지 뭐가 받은 것 같은데 그냥 아무것도 주지 않고, 그러니까 사람이 왜 그러냐면 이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때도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 이 마리아는 자매가 있었죠. 그가 좀 타락된 그런 삶을 살다가 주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죠. 나름대로 타락한 생활하면서 돈을 많이 모았던 것 같아요. 그가 나름대로 좋은 결혼 생활을 하려고 어찌하든지 모았던 가장 향유를 많이 모았었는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향유를 그 발에 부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그 여자에게 네가 내 장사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그 여자를 축복하시고 칭찬해 주시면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14장 9절을 읽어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 자매는, 마리아는 주님의 받은 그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해서 가장 자기의 귀한 것을, 생명 같은 것을 그 주님께 부어드렸어요.
그래서 주님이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그 일도 기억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원히 기억되려면 우리의 가장 귀한 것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 삶에 필요할 때 항상 우리에게 풍성하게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항상 귀한 것과 함께 드려질 때 그것이 배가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영적인 추수도 있어야 돼요. 또 직장과 사업장에 생활에 넉넉함의 추수도 있어야 될 겁니다. 또 가정에 또 여러 가지 자녀에 대한 열매도 있어야 될 것이고, 또 내적인 변화에 대한 열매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많든지 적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곳에서 감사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동안은 감사를 오랫동안 잊고 살았지만 하나님, 오늘부터 다시 한번 내가 나에게 감사의 신앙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에 감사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이 추수 감사 예배가 참된 의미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 삶에도 놀란 윤택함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우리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 또 우리 서로 부부들에게, 서로 형제자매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서로에게 그 감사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너무 바삐 산고로 말미암아 감사의 생활을 잃어버린 것을 회개하고 다시 한번 돌이킵니다. 하나님, 우리 생활에 감사의 신앙이 넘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적극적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